AIT 지식산업센터 6호 안내 영상입니다. 일부층을 제외한 7층에서 17층까지는 위 도면과 같은 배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6호의 경우 소형 사무실로 속하는 크기로 약 3명에서 5명 정도 쓰기 좋은 공간 크기입니다. 6호 실면적은 11.4평이고 계약면적은 26.71평입니다. 6호 내부 공간 모습입니다. 전면으로 마찬가지 베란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이 유리로 마감되어 있어 갑갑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베란다 공간의 크기는 무려 3평이며 창문 밖으로 보이는 조망은 연세대학교 송도캠퍼스입니다. 전면에 위치해 있는 창은 개방이 가능하도록 중간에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도 충분히 좋은 구조입니다. 냉난방기는 천장에 설치되어 있고 1기가 설치가 되어 있으며 내부에 상하수관이 있기 때문에 싱크대 역시 설치가 가능합니다. 송도 AIT센터 6호 내부 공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도국제도시 모든 사무실에 대한 정보, 공장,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정보는 송도오피스.com에 방문하시면 상세하게 파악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